네, 안녕하십니까. 오월 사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미 증시는 경제활동 재개 기대감에 힘입어 경기 민감주 중심으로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반면 기술주에 대해서는 차익 실현이 집중되면서 삼 대 지수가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고 다우는 영 점 칠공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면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영 점 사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점 일오 퍼센트 내리면서 이틀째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시가총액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도 대부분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애플만 영 점 팔이 퍼센트 상승했고 마이크로소프트와 페이스북 그리고 알파벳은 일 퍼센트 미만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아마존은 이 점 삼 퍼센트, 테슬라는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워렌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는 견조한 분기 실적을 공개한 영향으로 이날 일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쉐브론이 이 점 사 퍼센트, 엑슨모빌이 이 점 팔 퍼센트 오르는 등 주요 석유 업체들의 주가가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우케미칼과 쓰리엠, 그리고 프리포트 맥모란 등 주요 소재 기업들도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경기 민감주의 상승 배경에는 경제활동 재개 기대감이 자리합니다. 이날 유럽연합 집행위는 코로나 백신 접종이 완료된 사람에 한하여 유럽 지역 입국과 여행을 허용하는 방안을 공개했습니다. 더불어 미국 역시 뉴욕, 뉴저지주 등을 중심으로 사업체 운영 재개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시의 경우 대중교통 운영을 정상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주요 연준위원회 시장 친화적 발언도 긍정적 영향을 끼쳤습니다. 전일 댈러스 페드 총재는 양적 완화 축소 검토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내비쳤지만 이날 뉴욕 페드 총재인 존 윌리엄스는 현 경기 여건이 통화정책 기조를 바꿀 정도는 아니라며 반대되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이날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었지만 통화정책에 관한 내용은 부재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에너지 섹터가 이 점 구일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재와 헬스케어 그리고 산업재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지난밤 공개된 아이에스엠 피엠아이에서는 제조업 전반의 공급 부족 현상이 확인됐습니다. 단기 생산 차질이 빚어질 수 있는 국면이지만 중장기적 관점에서 국내 수출 기업에 유리한 환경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주요 중간재 생산업체의 실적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